오늘 본문에서는 주님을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주님 편에 설 수 없었던 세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한편 주님은 이들과는 반대로서 진정으로 주님 편에 선 사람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들이야말로 주님의 참 형제요 자매요 참 모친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새겨보게, 새겨볼 때에 이 말씀은 참으로 놀라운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 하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진정으로 주님 편에 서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공생애에 들어서신 주님께서는 본격적으로 메시아적인 사역을 진행하고 계셨습니다. 오늘 한 집에 들어가셨다고 기록하는데요. 어디인지 모를 이 구체적으로 알 수 없는 이 집에 들어가셨을 때에 다시금 많은 무리가 모여들었습니다. 이때 주님의 상황은 식사할 겨를도 없을 만큼 많은 상황이 바쁘게 펼쳐진 것 같습니다. 아마 많은 병자들이 찾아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외면할 수 없었던 주님께서는 많은 치유를 베푸시고 또 많은 사람들의 수많은 사연들을 들어주고 계셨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이때였습니다. 주님의 친족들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찾아온 이유는 긍정적인 내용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찬성해서 찾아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불이 나게 찾아오게 된 것은 예수님이 미쳤다고 하는 부정적인 소문을 듣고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친족들의 입장에서는 그들이 예수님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우리가 전부 생각할 때에 그들이 예수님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것은 어디까지나 친족들로서 알고 있는 그러한 종류의 앎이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오히려 주님이 미쳤다는 소문에 찬동하는 입장이었습니다. 이것은 진리의 편에 서서 주님을 이해할 수 있는 신앙적인 이해력이 없었음을 잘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요한복음 첫 부분의 말씀을 떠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을 잘 아실 것입니다. 읽어드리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됨, 이것은 혈통으로도 육정으로도 사람의 뜻에 의해서도 아니라고 사도 요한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진리에 있어서 진리는 인간의 혈통과 육정을 초월하는 그 무엇이 있음을 생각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음 장면은 예루살렘으로부터 파송된 서기관들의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생각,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예루살렘의 종교 당국자들로부터 파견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어쩌면 예수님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라는 명령을 받았었을 것입니다. 자, 그들이 보고 있는 와중에 주님께서는 귀신을 축귀하셨습니다. 이 축귀하는 장면 자체가 너무나도 명백하기에 그들은 귀신을 쫓아낸 사실에 대해서는 문제 삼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이 모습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이 주님의 능력은 사탄적인 능력이라고 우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들의 태도는 참으로 불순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순수하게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사실을 곡해해서 주님을 공격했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생각되기를 만일 그들이 저, 저들이 참 신앙에 속해 있었다면 예수님의 사역을 순수하게 받아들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들의 마음 속에서 저들의 본성 속에서 있는 그 어떤 것에 의해서 주님의 사역을 심각하게 부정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어째서 그들의 마음 속에선 이와 같은 작용이 일어나는지 이것을 짐작해 볼 때에 거듭거듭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그 근본적인 원인은 참으로 꺾이지 않는 인간의 교만한 마음에 있지 않은가, 이와 같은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이제 주님의 해명을 들어보십시오. 주님은 딱 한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사탄이 자기의 나라를 무너뜨릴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악령을 무너뜨린 것은 그 악령을 묶을 수 있는 힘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그리고 여기에 중요한 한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 이리 말씀하십니다. 그야말로 이 서기관들은 성령의 역사를 모독하고 있었습니다. 그 근본은 어디에서 출발합니까? 그것은, 그것은 사탄적입니다. 그리고 그 본질적인 내용은 교만한 본성에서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이 현장에는 또 다른 장면이 펼쳐집니다. 그 바로 조금 직전에 말씀을 하실 때에 이번에는 주님의 모친과 동생들이 찾아옵니다. 이 전체적인 내용을 볼 때에 이 주님의 모친과 동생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은 바로 친족들과 같은 입장이기 때문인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예수님이 미쳤다라고 말하는 이 내용, 참으로 가슴 아픈 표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시간을 이, 삼 년 지나서 주님 십자가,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 이후로 가보면은 나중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의 현장을 떠올려 보십시오. 사도행전 일 장을 우리가 읽는다면은 그 자리에는 주님의 모친과 동생들도 함께하는 자리입니다. 그들은 전혀 기도에 힘썼다고 기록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후에 성경의 내용을 보면은 주님의 동생 야고보와 유다, 이들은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이 됩니다. 둘 다 성경 한 편씩을 기록합니다. 야고보서와 유다서 남깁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제 형님인 예수님이 주님인 예수님이 된 사람들입니다. 주님은 오늘 말씀하십니다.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말씀하신 다음에 좌중을 둘러보시면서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주님의 뜻에 부합한 사람들, 주님의 제자들과 이 좌중에 둘러서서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들, 바로 이 사람들이 주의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라고 하신 이 말씀을 우리는 주목해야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제 인상에 남은 교회 이름 중에 예수가족교회라고 하는 교회 이름을 본 적이 있습니다. 솔직히 그 이름을 보았을 때는 참 일반적이지 못하고 생소하다는 느낌을 가졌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가족교회, 오늘 본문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교회 이름을 듣는다면 왜, 이, 왜 교회 이름을 그렇게 지었는가 하는 그 뜻을 새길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가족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는 조금 전에 요한복음 말씀처럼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으로서 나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말씀을 우리는 새겨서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간됨이나 인간의 정을 넘어서는 참 진리에 따라서 하나님의 가족이 됨을 깊이 숙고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 편에 선 예수님의 가족으로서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